한 대인데.
아, 검병 겁나게 뽑아놨네, 씨.
근데 그게 없어서 괜찮아요. 자, 북돌이가 많이 안 뽑혔어, 앞에.
그리고,
대장, 대장.
왜 대장 나왔어요?
대장, 밖에, 밖에.
너무 좀 조심하시고요. 거치면 고. 뒤에 적 있어요.
나 파봐야 돼.
뒤에 적 있어.
뒤에 적, 뒤에 적, 뒤에 적.
북두, 북두, 북두.
나이스.
좀 뒤로 살짝 빠지시고요. 지금 우리 딸피.
마당,
어,
저 개피인데. 야, 거치면!
어, 다굴, 거치면님.
뒤에 실버 개피! 아,
북두.
북두다굴.
아니요, 우리 이제 마당새까지 왔어. 아, 저, 씨. 명패, 명패, 명패!
먹었어요. 아, 뒤에 실버. 실버 다 그렇죠.
1200씩 들어가는 거.
뒤로 조금만 빠지세요.
아야. 당세한테, 당세한테.
왜,
당세, 당세.
당생 고.
뒤로 좀 빠져.
1.
실버 죽였어, 방금.
낙방 들어갔어. 빨리 다 그렇죠.
아이씨.
뒤로 백, 뒤로 백.
뒤로 빼.
버프 한번.
버프 한번 하자.
우리도 buff, buff, buff.
걸렸다, 걸렸다. 아,
누가, 또 빠져, 빠져, 빠져.
버프, 뒤로, 뒤로, 뒤로. 당생 뒤로.
네.
빠져, 빠져.
뒤로 좀 빠지세요.
아, 이제 그러라고, 씨. 실버. 야, 실버가 못하게 할 것 같은데, 버프?
했어, 버프.
그래? 어이씨. 또, 나.
어디요?
아, 뒤에, 뒤에, 뒤에.
야. 당세, 당세, 당세.
아,
형 뭐하다가. <laughs>
딸, 딸. 아,
누구?
아이씨.
에이, 우리 지금 다 점사 당하는데.
야, 검색이 밀렸냐, 전에?
쟤들 인원이 더 많아졌냐? 끝판왕, 끝판왕.
전에 7. 아, 6.
우리가 지금 다구당하고 있는겨?
에이.
검객이 많으니까.
예. 우리가 지금 딸피 못 잡어.
딸피를 못 잡으니까 그게.
그게, 아니, 그게 왜 그런 줄 알아?
얘들이 들어가서 그래, 오늘은.
목책 앞에서 잡으니까 굴러 들어가면은 우리가 백을 하잖아.
어, 못 잡아.
안 들어가니까. 그러니까 백날 거기서 싸워봐야 목을 못 단다니까.
지금 탄약 시간도 좀 나왔어요, 나와서.
딸, 딸, 딸.
어.
나 죽는다, 나 죽는다.
한 대, 한 대. 아.
아, 죽었다.
에휴. 야, 저 당신 서. 야, 단상으로 와. 11시 단상 모여.
그래가지고, 말 타고 들어가야 돼, 이거 앞에서 안 돼.
그래, 거기서 싸워봐야 우리 딸피 처리가 안 돼요. 괜히 똥 처리.
없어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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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오우.
하나 잡았어, 그래도. 아, 백하지 말고, 어차피 애들 안 나오니까 11시 단상 모이라니까요.
전 살아서 돌아가요.
오우, 다굴.
코 풀고 갈게요.
아.
이번에는 말 타고 차라리 안에 들어가 보자.
근데 애들이 떨구니까,
아, 떨궈도 탁탁 쳐가지고 들어오면 돼.
여기는 그래도 짧으니까 들어갈 수 있잖아.
야, 그 앞에서 싸워봐야
근데 바깥에 싸우면 우리가 답이 없긴 해. 그럼 쟤들이 계속 들어가 버려, 안으로.
예.
딸피를 못 잡다니까요.
그래도 좀 잡기는 잡았어.
많이 잡았어요, 밖에는.
잡기는 많이 잡았는데,
탄약도 떨어졌고, 지금, 버프도 떨어졌고,
체력이
가요, 가.
안 붙어가지고, 아씨.
업 좀 풀고,
실버 또 포장 나왔어요. 이번엔 들어가서 몹을 한번 싹 쓸어야 돼요.
뭐, 예.
들어가서 우리가 뭉치기만 하면 안 죽고 어느 정도 잡을 거야.
나 수배구 가야 되겠는데요?
빨리빨리 하고 와.
어깨가 깨졌네. 한 번 더.
아, 그래, 그러면 나도 수리하고 필 채우고 와야겠다. 아, 설사 먹고 와야겠다. 뭐가 하나 있네.
야, 우리 영치에 뭔 많으네. 그러면 한순간 다 빠져. 그리고 저 탯줄에서 달려. 어차피 이거 저 영체 교환해도 우리가 빠졌는데?
쟤들 6 아니야?
6.
6.
검객 넷이고 협계가 하나 무수 하나지. 아니요, 저기, 역사
우리 5.
역사나.
하나.
애들 연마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, 저.
막 1200, 1300씩 들어가더라고.
통 가서 먹고,
또 어디 가세요?
야?
네.
야전 가겠다.
수리하고, 체력, 저기 하나 먹고.
예? 지금 야전인데요?
아야, 야전에 저 성문전.
야, 조란아, 야, 알아서 저 세 개 들어. 치면, 야, 윤형이 늙었잖아. 저 꼭 그렇게 꼭 딱 따지고 들어야겠어? 웃자고 얘기하면 그냥 웃어. 웃자고 들이대지 말고.
아,
형이 피 빠져요?
방차 다날리 보고 송견이 첫 딸피까지 갔는데 못 땄다, 못 따고. 지금 할 수 없어. 그냥 방차도 다 깨졌고 영체리라고 있다.
응? 우리 안 가냐?
잠깐요, 저 가면 가야죠. 왜 연마하고, 아니, 저 연마란다. 수기만 하고.
여기 실버 포작.
어디, 어디, 어디?
실버 포작 시간 주면 안 되는데.
근데 오나라에도 군병,
어디야, 어디?
여기 앞에요.
잡어.
본데 적궁수가 많은데 궁수 견제를 잘 안 한다, 검객들이. 계속 내가 견제하네. 견제하다 계속 죽네. 다른 애들 커버한다고 뭐 여러 명이서 다 골쳐보고 있다.
야, 씨야, 8개 깠는데 생약생막 계속 나온다. 이거 뭐냐?
적용체에서 회랑들, 역사들 회랑 돌라 그러면 궁수들 견제를 해줘야 되는데.
야, 씨, 또 책, 저 공격 나왔어.
실버 딸!
피 먹었어요.
안 먹었어야지. 내가 방금. 한 대네, 한 대. 한 대, 한 대. 아이씨, 먹었다.
6대6.
저 핵 없을 것 같은데.
아, 잘했어.
자, 달려, 그럼. 들어왔어.
다 왔어요, 우리.
가죠.
적 한시 쪽으로.
실버가 봤잖아. 반대로 갈까? 아니야, 상관없다.
네.
상관없어.
안 타고 들어갈 거니까. 아니, 얘들이 버프 못하게 나올까봐. 아예 단상 밑에서 버프하고 올라가자.
소전 3분전이다. 7대6.
못 가요, 이거.
단상 밑에서 버프하고 가자. 걔들이 단상으로 와버리면 버프 못해.
문영이 오시면 어떻게 한번 딸까? 중성 당하셨으면 빨리 연마 안 하셔도 됐으니까 빨리 오세요. 한번 밀어주고 가세요.
탕약 한번 먹고,
대기 1번인데, 지금.
그래요? 그럼 기다리시죠.
아이고, 또 좋은 안 편해. 기대 커버도 안 해주고.
어디로 들어갈 거예요? 적 중앙 안쪽까지 들어가실 거예요? 깃대로 가실 거예요?
천막 쪽으로, 아, 저기 깃대로 붙는 게 낫지.
저거,
깃대로 붙은 게 낫다고?
네.
아니죠.
아니, 실버 포장을 했잖아.
대장, 대장, 대장.
대장
그냥.
대장으로 가, 대장.
자리. 대장 자리 고.
아, 포장 못했구나. 천막 뒤로 그럼 끌어, 대장을.
들어와서 저는.
한 번 튀어, 한 번 튀어, 한 번 튀어, 들어와. 아씨, 넉대랑이.
예, 북돌이밖에 없어요.
청문장 한 마리 있다.
필도 한 번씩 날려주시고요, 계속.
어우, 나, 너 웃자는 게 나한테 피를 쏴?
자,
에릭, 다이.
뭉쳐, 뭉쳐. 당세, 당세, 당세.
다이.
당세보.
게롬이, 게롬이.
북두 딸! 북두 딸!
어우, 씨, 핵이 없어.
샤.
자,
들어오는 게 낫다니까, 이렇게. 피리분다, 피.
기대.
뭉치세요.
와, 검객 둘, 검객부터 다구리 쳐. 당세 쪽 모여, 당세 쪽, 당세 쪽, 당세 가운데, 대장짜리. 거치면 바짝 붙어요, 대장 쪽으로.
이제 기대, 기대. 기대로 모이세요. 기대로, 기대로, 기대로. 기대로만 모이면 우리 이겨요.
오. 아, 왜 이렇게.
아이, 저.
저 새끼 쳤다.
오, 게롬이 낫다, 이 새끼.
연달 들어와, 들어와, 나가지 마.
예. 일부러 들어갔어요, 다시.
북두 딸! 자,
자.
실버도 딸인데, 씨.
기대로.
기타 아무도 없어요.
<laughs> 저, 쪼쪼 형 버프 한 번만 해주세요. 적들 밖에서 버프하고 있어요.
오, 예. 실버 또 잡았어.
호롱이, 호롱이.
힐, 다굴,
끝판왕.
뒤로 빠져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 뒤쪽으로 들어와.
끝판왕부터.
오, 나 다구리야, 나 다구리야, 나 다구리야. 나 다구리야.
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저기 지금 <laughs> 두 명밖에 없는데.
아니, 검객 둘한테 다구리 맞았어, 지금.
<laughs> 형, 너무 엄살이 좀 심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검객 둘한테 다구리, 쪼쪼가 봤어. 쪼쪼가 살려줬더라.
네.
예.
야, 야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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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다구리야, 또.
에릭이도.
요, 에릭, 에릭, 에릭.
또, 또, 또.
형형,
아유, 씨. 넉배 thank you.
딸, 딸, 딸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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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Back, back, back.
넉배 thank you. 자.
자.
자. <laughs>
마당시 안쪽으로 들어와야 된다.
대장, 한 대.
번개.
따버렸어? <laughs> 아이씨.
아, 대장 따는 거 아니었어요?
30초 전이래. 잘 됐다.
네.
바로 쟁고네.
나이스 타이밍. <laughs>